현대중공업 알짜 자회사, 어, 매각 추진. 자, 이게 왜 제가, 어, 이게 왜 중요시하게 봐야 되느냐면, 음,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예요? 혹시 현대힘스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? 현대힘스. 제가 말씀드렸던 방산주 종목명들 그럼 쭉 한번 적어주세요. 누가. 제가 지금 워드를 칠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이 회사를 알고 계시는 분. 현대힘스. 자, 어, 이 현대힘스는 조선기자재 업체입니다. 그죠? 어, 조선기자재 쪽인데, 실린더라이너 하면 딱 떠오르는 회사가 뭐예요? 여러분. 실린더라이너 딱 떠오르는 회사가 뭐예요? 에이, 강의 늦어지겠는데. 자, 실린더라이너. 이 세계 시장을 삼 대, 그렇죠. 세계 시장을 삼 분의 가지고 가지고 있다라고 했어요. 현대중공업, 그 다음에 프랑스 회사, 그 다음, 아, 프랑스 회사가 아니고 그 뭐고, 아, 갑자기 또 기억이 안 나. 그, 노르웨이, 예, 노르웨이 쪽 회사, 그 다음에 우리나라, 케이프. 그러니까 세계 시장을, 어, 삼분의 일, 삼분의 일, 삼분의 일에 거의 나눠갖고 갖고 있다라고 얘기 드렸어요. 그죠? 세계 시장 점유율이. 그죠? 근데 이 현, 현대힘스가 실린더라이너 쪽이에요. 그럼 이걸 매각하게 되면, 이걸 누가 매, 인수를 할 가능성이 높아질까요? 그렇죠. 잘 보셔야 돼요. 예.
제가 그때 에, 케이프 종목 까대기 해드렸을 때도 이 부분을 한번 짚어드렸었죠. 그죠? 그럼 세계시장 단독 일 위로 올라서는 게 이 회사입니다. 아시겠죠? 실린더라이너 필수, 필수 자재다. 필수 소재다. 조선 필수 소재다. 채굴 금지령 선포. 화재 위험 있다.